네, 어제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이야기 한참 했었었는데요.
네.
헌재가 이 헤어롤을 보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헌재 관계자가 뉴스 공장을 듣고 있는 것으로
네. <laughs> 그렇게 보입니다.
강력히 저는 추정하는 바입니다. 아, 물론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예, 따로. 하지만 저는 그냥 우깁니다. <laughs> 뉴스 공장을 듣고 이렇게 된 것이라. 그만한 상징성이 있죠. 헤어롤 자체야 흔한 거지만 사실 그 외국의 박물관 기념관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 물건들 많거든요.
역사적 의미를 부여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있잖아요.
예, 김춘수 시인의 꽃이 되었네요.
예. 예.
<laughs>
아니, 변기도 예술이 되는 거예요. 어떤 스토리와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근데 헤어롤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전반적인 전체 과정, 뭐 그 사진이나 그 앞뒤에 세월호 일곱 시간 때 머리 이야기라든지 그 앞뒤 사정을 전부 다 설명하고 우리는 다 기억하고 알고 있지만 한 오십 년, 백 년 지나면 이 헤어롤이 왜 중요한지 모르진, 그 자체로는 중요하지 않은데 사진이나 그 전후의 사정을 설명 듣고 보면 굉장히 재밌는 기록할 만한, 남길 만한 물건이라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헤어롤 지금 헌재가 확보할 예정이다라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네.
헤어롤은 현재 이정미 재판관 집에 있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렇겠죠. 근데 본인이 그날 쓴 헤어롤이 그 두 개가 뭔지 어떻게 구분하죠?
따로 챙겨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어, 그 집에 있는 모든 헤어롤을 수거하여서 <laughs> 이 중에 두 개다라고 주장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모두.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친박계 의원들이 자택 비서진을 꾸렸다라는 내용인데요. 역할을 배분해서 친박계 핵심 의원들이 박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빠르게 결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총괄에는 서청원, 최경환 의원, 정무에는 윤상현, 조원진 의원, 법률에는 김진태 의원, 공보에는 민경욱 의원 등입니다.
어, 삼, 삼성동계가 이제 부화하는 거죠.
예, 뒤늦게, 예.
예. 예. 아래에서 깨어나는. <laughs> 원래 이제 동교동계, 상도동계 이런 식으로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 계보 라인들을 표현을 했었는데, 근데 차이가 있다면 이제 그분들은 민주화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리더로 부상하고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 만들기 위한 그런 계보가 된 건데, 여기서 이제 대통령 끝나고, 예, 본인들이 살려고 모이기 시작한 거죠. 다 죽을까봐. 네. 상, 삼, 삼성동계가 탄생한다. 부화하고 있다.
오래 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 중 한 명인 조원진 의원이요. 어제 박 전 대통령 자택을 찾았습니다. 한 시간 동안 있다 나왔는데요. 조 의원은 박 전 대통령을 만난 다음에 이렇게 전했습니다. 조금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면서요. 다리 발목을 다쳤다라고 근황을 전했고요. 또 보일러가 거의 작동이 안 돼서 거실이 추운 것 같다면서 조금 힘들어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대통령, 그 전 대통령 소환, 수사 이런 얘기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검찰도 나름의 스케줄을 가지고 있겠죠. 어, 이분이 아프실 것 같아요.
네, 검찰도 이, 이 대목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전에, 예. 예.
아프다라는 부분요.
그 전에, 뭐랄까요? 이런 거는 전문용어로 약을 친다고 하죠, 미리. <laughs> 아프실 것 같아요, 예. <laughs> 그 전에.
네, 이미 거동이 힘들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다리와 발목을 다쳤다라는 거거든요.
다리와 발목 정도가 아니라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는 표현 있잖아요. 예.
네.
어, 저는 어쨌든 병원에 가시지 않을까. 조만간. 예. 그리고 이제 거실이 추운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 뭐 전기 난로나 많거든요. 예. 곤로도 있고, 예. 온수 매트 존, 핫팩도 있고요. 예. 그냥 옷 입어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요즘 에어컨은 냉난방도 되고요. 이게 이제 별일이 아닌데 이렇게 굳이, 에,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런 복선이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게 이제 발목을 삐셨다는 것도 이제 사저로 오는 과정에서 그랬다는 거잖아요. 예.
네, 청와대에 나서기 전에 직원들과 인사하다가 다쳤다 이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글쎄요. 여하간 이, 이 뉴스는 저는 소환에 응할 수가 없다. 네. 그 스케줄 따라. 왜냐하면 아플 예정이기 때문에. 예. 예언과 같은 뉴스가 아닌가. <laughs> 예. 약을 듬뿍 치기 시작하셨. 어떻게 아프실 것 같으세요? 한번 예상해 볼까요?
저 다리에 다쳤다라는 부분이 아닌가요?
아니죠. 그, 이거는 다리는 이제 뭐 차 타고 가면 되잖아요.
예. <laughs> 제가 최근에 다쳐서 그런지 괜히 이 부분에 꽂힙니다.
예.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조사를 받을 수 없는 정도로, 네, 아프실 예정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그럴 거라고 봅니다. 네. 예언 한번 해놓고 대략 한 오백 원 걸어놓습니다. <laughs> 아프실 예정이다, 조만간. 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요. 최순실 씨가 미르재단이 설립될 무렵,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시월 정도에요. 박 전 대통령의 자택 내 가구 등 이런 것들을 박 전 대통령도 모르게 모두 처분했다라는 한국일보 아침 보도입니다. 최순실 씨가 대통령 자택에서 이런 집기들을 다 빼냈는데 이런 것들을 장시호 씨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였는데 장시호 씨는 당시에 제주도에 살고 있었고 서울에 임시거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박 전 대통령 집에 있는 물건들을 보내줬다라는 겁니다.
음.
몇 가지를 읽을 수 있는 뉴스네요. 우선 어차피 그 집도 임선희 씨, 최순실 씨 모친 임선희 씨가 장만해 줬다는 것이 특검의 수사 결과잖아요.
그렇죠.
예. 집을 사줬는데 그러면 그 안에 집기들은 다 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직접 샀겠습니까? 예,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경제 공동체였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사실상. 왜냐하면 최순실 씨가 자기 물건이 아닌 걸 함부로 처분할 수는 없잖아요.
네, 처분권을 가지고 있는 듯한 행동을 하고 있죠.
네. 듯한 게 아니고 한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설사 돈을 임선희 씨가 다 댔다 하더라도 본인이 애착이 가진 예를 들어서 이런 물건은 이 가구는 내가 골랐어. 이랬다면 돈은 줬다 하더라도 그걸 함부로 처분 못 하거든요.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활인으로 일상인으로 결정 같은 것도 다 누군가 대신해 줬다는 거죠. 예. 이 가구도 뭐 본인이 산 것도 아니고 집 사면서 쑥 같이 들어간, 그래서 공사이 크죠. 집만 덜렁 들어갔을 리가 있습니까? 그 안에 일체의 집기가 한꺼번에 들어갔을 텐데 그런 것도 이제 본인이 박찬영 본인이 안 샀다는 거죠. 예. 모델하우스 인생인 거죠. 최순실 씨가 이걸 처분했다는 뉴스가 소스가 누굴까요, 근데?
네, 우선 장시호 씨의 전언처럼 기사에는 나와 있습니다.
음, 집기를 옮긴 A씨도 등장하긴 하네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모델하우스 인생인 거예요. 지금도 집기들이 그렇게 들어갔잖아요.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또 박 전 대통령 지지자 열 명 넘게가요. 전날 자택 주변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게다가 그 앞에서는 친박 시대들 간에 다툼도 벌어졌는데요. 박근혜 지킴이 결사대 소속 일부가 목숨을 내놓고 싸우자라면서 입단서를 받았거든요. 그러자 다른 참가자들이 대통령님은 이런 거 좋아하지 않는다라면서 반발을 했습니다.
아, 서로 싸웠다.
예.
네.
그러다가 언성이 높아지자 한 남성이 반발하는 여성의 뺨을 때리는 등 분위기가 험악해졌다라고 합니다. 또 자기들끼리만 싸운 게 아니라요. 교통정리하고 있던 경찰과 실랑이를 벌이다가요. 경찰을 차에 치이게 했던 육십 대 남성도 있었고요. 또 게다가 취재진과 경찰을 동시에 때려서 남성 두 명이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가 바로 동네거든요. 좋은 집들 굉장히 많습니다. 삼성동이어서요. 그런데 동네 주민들이 시끄럽다 이렇게 항의를 하자요. 시끄러우면 이사가라 라고 소리치면서요. 충돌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지금 이사를 오신 거예요. <laughs> 여기 친박 분들은 본인이 그걸로 이사 온 거 마찬가지군요. 이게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 집 주변이 너무 시끄럽고 수면에 방해가 되고 주민들에게 방해가 된다라고 한마디만 하면 경찰이 다 물리칩니다. 당연히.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건 박 전 대통령 측이 그 집회를 사실상 원하는 거예요. 납, 냅, 냅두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이게 이제 주택가이기 때문에 집회 신고한다고 해가지고 집회 신고한다 다 저기 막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
네, 생활평온이라는 이유로요. 집 주변에는 사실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수라는 겁니다. 이런 뉴스 나오면 나올수록 이 친박 진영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정도를 넘어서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는 거거든요. 모두를. 이거는 보수 진영의 그 충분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동정심을 가질 만한 측마저 고개를 돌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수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극의 극으로만 자신의 포션을 줄이고 있다라는 거죠.
하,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한 오 년 있다가 어, 파면되면 오 년간 못 나오니까 재출마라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 정도의 멘탈리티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네. <laughs> 정말 대단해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수일까요? 네. 한편으로는 감사하기도 해요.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우리 박근혜 너무 불쌍해.
동정심과 연민을 자극하는 방식.
네, 이 프레임으로 전면적으로 다시 재집결을 노리고 그랬다면 분명히 단죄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동정심보다 무서운 선거에서 표는 없거든요.
예.
그럼 다시 한번 새가 살아, 어느 정도는 살아서 여면이 계속해서 소멸하지 않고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과 유세를 떨쳤을 텐데 참 반갑기도 합니다. 이 정도까지 하수, 하수였다 싶기도 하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방송 예정이던 엠비씨 스페셜 탄핵편이 불방되었습니다. 게다가 담당 피디가 방송 제작을 할 수 없는 부서로 전보됐는데요. 전국 언론노동조합 엠비씨 본부에 따르면 원래 이 방송은 삼 개월 가까이 제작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방이 됐는데 그 이유는 방송 기획에, 기획에 대해서 사전에 보고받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제작본부장이 지시를, 편성 지시를 취소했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언론노조 엠비씨 본부 설명에 따르면요. 담당 피디는 지난해 부장과 국장에게 아이템 보고했고요. 게다가 담당 부장과 국장은 본부장에게 제작 승인 받았다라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아니, 삼 개월을 다큐멘터리를 찍으려면 거기 동원된 카메라맨과 피디들과 스태프들이 얼마입니까? 자기들 돈으로 찍나요? 당연히 회사에서 나왔죠, 예산이. 근데 갑자기 방송 기획을 보고받지 못해서 취소했다. 이거는 이제 앞에 주어가 빠진 거죠. 청와대가 받지 못했다.
<laughs> 예. 아마, 아니, 탄핵편을 왜 만들어? 그랬겠죠, 나중에. 그걸 안 누군가가. 예. 말이 안 되는 해명이죠. 엠비씨는 큰일 났어요, 근데. 자, 엠비씨 한번 특집 해야 될 것 같아요. 큰일 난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다 보면 제가 가끔씩 일부러 뉴스를 그 챙겨보거든요. 동영상으로. 오, 놀라워요. <laughs> 엠비씨 뉴스의 과거의 애청자로서 우와! <laughs> 탄성을 지르게 하는 뉴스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저희 취재 기자들도 친박 집회 취재 많이 가거든요.
네.
거기서 웬만한 기자들 다 맞거나 쫓겨나거나 박대받습니다.
네. 네.
심지어 조중동과 같은 보수 언론도요.
네.
그런데 유일하게요. 엠비씨에 대해서만 애국 언론이라고 하면서요. 그분들이 자리를 내준다고 합니다.
이거 보수 매체가 아니에요. 이제 엠비씨는 친박 매체라고 현장에서도 인증받고 있고 실제 뉴스 내용도 듣다 보면 우와 하는 소리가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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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 표현으로는 애국 매체라고 합니다.
이거 화가 난다거나 아, 왜 쟤, 쟤들 왜 저래 이게 아니고 우와 막 일어서서 박수 칠 때도 있습니다. 저는. <laughs> 그래 기왕 가는 거 그 정도까지 해야지 이런 박수를 칠 때도 있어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화이트리스트 관련된 뉴스입니다. 특검이 박찬호 전무 등 전경련 관계자로부터요. 허현준 청와대 행정관이 에이포 용지에 지원해야 할 단체 이름과 금액을 써와서 으름장 놓듯이 지원을 요구했다라는 진술을 확보했다는 한겨레신문 보도인데요.
네, 단체 이름.
예.
어버이연합 엄마부대 그런 데겠죠.
그렇죠. 그런 구구단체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요구한 사항들이 나온 거죠, 또.
네. 이건 뭐 특수본에서 이제 수사하겠죠. 네. 어버이연합 엄마부대 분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저희 사무실 앞에도 <laughs> 많이 오셨거든요, 이분들이. <laughs> 네.
하지만 공장장 얼굴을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아니, 그래서 한번 얘기 들었잖아요. 저하고 왜 오셨냐고 토론하고 그랬다고 막, 막. 김어준 나쁜 놈이라고 막. 제가 설득될 뻔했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최순실 씨 형사재판에 김종 전 차관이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김종 전 차관은 여기 나와서요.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전 대통령 지시로 박상진 삼성전자 사장을 만났고 그 이후부터는 박 사장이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자신에게 정유라 씨에 대한 지원 사항을 설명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 사장이 김종 전 차관에게 정유라 씨에 대한 지원사항을 주기적으로 보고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고. 어, 삼성전자 사장이 왜 개인 정유라 지원을 문체부 차관에게 주기적으로 설명을 했겠어요. 대한민국 선수들을 이렇게 지원하고 있다. 이것도 아니고 선수들 몇 명인데요. 오로지 정유라 개인에 대한 지원사항을 보고했다는 거잖아요. 예.
이랬다는 거는 이제 김종 차관한테 알려주면 최순실한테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최순실한테 가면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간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삼성은. 그러니까 김종룡 차관한테 삼성전자 사장이 왜 정유라 관련 보고를 문체부 차관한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자, 굉장히 재밌는 뉴스네요, 근데. 이런 식으로 보고를 받았군요. 매번 직접 만나지 않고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김종, 네, 김종 전 차관에게 삼성전자 사장이 보고를 했다.
주기적으로 보고할 사항이 있었나 보죠.
아, 재밌습니다. 김종 전 차관이 이렇게 증언했다는 거죠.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성형외과 원장 김영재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암호를 정해놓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미용 시술을 했다라는 한국일보 보도인데요. 대, 이영선 경호관이 김영재 씨에게 전화해서 대통령이 상담을 원한다라고 말하면 보톡스 시술을 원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또 대통령이 불편해한다.
대포폰으로 했잖아요.
예, 그렇죠.
대포폰으로. 예. 이중 보안, 철저한데요, 보안이. 대포폰으로 하면서도, 아, 예.
암호를 이야기한 거죠.
보톡스라는 단어를 함부로 꺼낼 수 없었던, 예. 일 급 비밀이군요, 이게. 보톡스는 상담, 그리고 또,
대통령이 불편해한다라고 말하면요. 그건 멍을 빼는 주사를 놔달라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요.
재밌습니다. 보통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국가 보안을 다룬다든가, 예? 비치인가 받아서. 근데 이분들은 이제 성형과 관련된 것을 대포폰 플러스 암호로 주고받았던. 예. 재밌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예, 별다른 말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요. 들어가서 김영재 씨 사업과 관련된 이야기나 혹은 일상 대화 또는 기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재밌네요.
그리고 또 시술에 필요한 주사기는요. 사전에 관저에 보관해 두기도 했고요. 또 히알라제라고 해서 멍을 빼는 주사약이 있거든요. 그것도 관저에 두고 왔다라고 합니다.
음. 자주 있었다는 얘기죠, 이게. 예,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아예 놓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예, 김영재 씨가 인정한 것만 오해인데요. 아마 그 이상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오해면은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다닐 리가 있나요? 이런 뉴스를 보면 청와대에서 이제 대량 구매했던 각종 약품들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마늘 주사니 무슨 백억 주사니 그거 다 청와대 직원들이 나눠 맞았다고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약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할 수 없이 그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이게 전부 대통령 본인의 피부 미용을 위해서 청와대 예산으로 그런 약들을 샀다고 강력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정황인 거죠. 예. 다른 것들을 이렇게 놓고 다녔고.
아, 참. 자, 다음 수는요.
네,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아들 우아무개 씨가 미국으로 출석, 아, 출국했다라고 합니다.
음,
지금 검찰 조사 받아야 될 상황인데요. 나가버렸고요. 검찰은 법무부에 입국 시 통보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입국 통보.
예.
예. 저랑 그 주진우 기자랑 이런 거 받을 때 있어요. <laughs> 입국 통보 들어오면 <laughs> 출국 금지 되기 전에 나갑니다, 저는.
출국 금지가 되신 적은 없으신가요, 혹시? 아, <laughs> 네.
네. 입국 통보라는 게 이제 이런 거거든요. 들어오는 대로 부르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입국 통보. 굉장히 반갑네, 단어. 입국 통보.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되나요?
네, 청와대에 나서기 전에 직원들과 인사하다가 다쳤다 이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예. 글쎄요. 여하간 이, 이 뉴스는 저는 소환에 응할 수가 없다. 네. 그 스케줄 따라. 왜냐하면 아플 예정이기 때문에. 네. 예언과 같은 뉴스가 아닌가. <laughs> 예. 약을 듬뿍 치기 시작하셨. 어떻게 아프실 것 같으세요? 한번 예상해 볼까요?
저 다리에 다쳤다라는 부분이 아닌가요?
아니죠. 그, 이거는 다리는 이제 뭐 차 타고 가면 되잖아요.
예. <laughs> 제가 최근에 다쳐서 그런지 괜히 이 부분에 꽂힙니다.
예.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조사를 받을 수 없는 정도로, 네, 아프실 예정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네. 예언 한번 해놓고 대략 한 오백 원 걸어놓습니다. <laughs> 아프실 예정이다, 조만간. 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요. 최순실 씨가 미르재단이 설립될 무렵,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시월 정도에요. 박 전 대통령의 자택 내 가구 등 이런 것들을 박 전 대통령도 모르게 모두 처분했다라는 한국일보 아침 보도입니다. 최순실 씨가 대통령 자택에서 이런 집기들을 다 빼냈는데 이런 것들을 장시호 씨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였는데 장시호 씨는 당시에 제주도에 살고 있었고 서울에 임시 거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박 전 대통령 집에 있는 물건들을 보내줬다라는 겁니다.
음. 몇 가지를 읽을 수 있는 뉴스네요. 우선 어차피 그 집도 임산은 뭔지 어떻게 구분하죠?
따로 챙겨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어, 그 집에 있는 모든 헤어롤을 수거하여서 <laughs> 이 중에 두 개다라고 주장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모두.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친박계 의원들이 자택 비서진을 꾸렸다라는 내용인데요. 역할을 배분해서 친박계 핵심 의원들이 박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빠르게 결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총괄에는 서청원, 최경환 의원, 정무에는 윤상현, 조원진 의원, 법률에는 김진태 의원, 공보에는 민경욱 의원 등입니다.
어, 삼, 삼성동계가 이제 부화하는 거죠.
예, 뒤늦게, 예.
예. 예. 알에서 깨어나는. <laughs> 원래 이제 동교동계, 상도동계 이런 식으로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 계보 라인들을 표현을 했었는데, 근데 차이가 있다면 이제 그분들은 민주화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리더로 부상하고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 만들기 위한 그런 계보가 된 건데, 여기서 이제 대통령 끝나고, 예, 본인들이 살려고 모이기 시작한 거죠. 다 죽을까봐. 네. 상삼, 삼성동계가 탄생한다, 부화하고 있다. 오래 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 중 한 명인 조원진 의원이요. 어제 박 전 대통령 자택을 찾았습니다. 한 시간 동안 있다 나왔는데요. 조 의원은 박 전 대통령을 만난 다음에 이렇게 전했습니다.
씨, 최순실 씨 모친 임선희 씨가 장만해 줬다는 것이 특검의 수사 결과잖아요.
그렇죠.
예. 집을 사줬는데 그러면 그 안에 집기들은 다 박 전 대통령이 본인이 직접 샀겠습니까? 예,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경제 공동체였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사실상. 왜냐하면 최순실 씨가 자기 물건이 아닌 걸 함부로 처분할 수는 없잖아요.
네, 처분권을 가지고 있는 듯한 행동을 하고 있죠.
네. 듯한 게 아니고 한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설사 돈을 임선희 씨가 다 댔다 하더라도 본인이 애착이 가진 예를 들어서 이런 물건은 이 가구는 내가 골랐어. 이랬다면 돈은 줬다 하더라도 그걸 함부로 처분 못 하거든요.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활인으로 일상인으로 결정 같은 것도 다 누군가 대신해 줬다는 거죠. 예. 이 가구도 뭐 본인이 산 것도 아니고 집 사면서 쑥 같이 들어간, 그래서 공사이 크죠. 집만 덜렁 들어갔을 리가 있습니까? 그 안에 일체의 집기가 한꺼번에 들어갔을 텐데 그런 것도 이제 본인이, 박 대통령 본인이 안 샀다는 거죠. 예. 모델하우스 인생인 거죠. 최순실 씨가 이걸 처분했다는 뉴스가 소스가 누굴까요, 근데?
네, 우선 장시호 씨의 전언처럼 기사에는 나와 있습니다.
음, 집기를 옮긴 A씨도 등장하긴 하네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모델하우스 인생인 거예요. 지금도 집기들이 그렇게 들어왔잖아요. 예. 자,
조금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면서요. 다리 발목을 다쳤다라고 근황을 전했고요. 또 보일러가 거의 작동이 안 돼서 거실이 추운 것 같다면서 조금 힘들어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저는 이 뉴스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대통령, 그 전 대통령 소환, 수사, 이런 얘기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검찰도 나름의 스케줄을 가지고 있겠죠.
어, 이분이 아프실 것 같아요.
네, 검찰도 이, 이 대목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전에. 예. 예.
아프다라는 부분요.
그 전에 뭐랄까요? 이런 거는 전문용어로 약을 친다고 하죠, 미리. <laughs> 아프실 것 같아요. 예. <laughs> 그 전에.
네, 이미 거동이 힘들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다리와 발목을 다쳤다라는 거거든요.
다리와 발목 정도가 아니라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는 표현 있잖아요. 예.
네.
어, 저는 어쨌든 병원에 가시지 않을까. 조만간. 예. 그리고 이제 거실이 추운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 뭐 전기 난로나 많거든요. 예. 골로도 있고, 예. 온수 매트 존, 핫팩도 있고요. 예. 그냥 옷 입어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요즘 에어컨은 냉난방도 되고요. 이게 이제 별일이 아닌데 이렇게 굳이 에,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런 복선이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게 이제 발목을 삐셨다는 것도 이제 사저로 오는 과정에서 그랬다는 거죠.
네, 어제 이정미 재판관의 헤어롤 이야기 한참 했었었는데요.
네.
헌재가 이 헤어롤을 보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헌재 관계자가 뉴스 공장을 듣고 있는 것으로
네. <laughs> 그렇게 보입니다.
강력히 저는 추정하는 바입니다. 아, 물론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네, 따로. 하지만 저는 그냥 우깁니다. <laughs> 뉴스 공장을 듣고 그렇게 된 것이라. 그만한 상징성이 있죠. 헤어롤 자체야 흔한 거지만 사실 그 외국의 박물관 기념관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 물건들 많거든요.
역사적 의미를 부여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있잖아요.
예, 김춘수 시인의 꽃이 되었네요.
예. 예.
<laughs>
아니, 변기도 예술이 되는 거예요. 어떤 스토리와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근데 헤어롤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전반적인 전체 과정, 뭐 그 사진이나 그 앞뒤에 세월호 일곱 시간 때 머리 이야기라든지 그 앞뒤 사정을 전부 다 설명하고 우리는 다 기억하고 알고 있지만 한 오십 년, 백 년 지나면 이 헤어롤이 왜 중요한지 모르진, 그 자체로는 중요하지 않은데 사진이나 그 전후의 사정을 설명 듣고 보면 굉장히 재밌는 기록할 만한, 남길 만한 물건이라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헤어롤 지금 헌재가 확보할 예정이다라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네.
헤어롤은 현재 이정미 재판관 집에 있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렇겠죠. 근데 본인이 그날 쓴 헤어롤이 그 두 개가